꼭 저는 가수라는 직업을 가지고 여러분을 즐겁고 흥겹게 위로도 해드리고 그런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소위 말하는 연예계를 통틀어서 연예인들은 항상 최고의 위치에 있든 아니면은 슬럼프에 빠지든 인기가 없어지든 인기가 있든 항상 따라오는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잠시 보이지 않으면 조급증을 느끼고 또 밖에 나가 사람들을 만나기를 조금은 두려워합니다. 잠시 활동이 없을 때는. 가장 듣기 싫고 싫은 말이 뭐냐면 요즘 뭐 하세요입니다. 예전엔 좋아했었는데 저는 계속 활동을 하고 끊임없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요즘 왜 안 보이십니까? 이럽니다. 힘이 쭉 빠지죠. 굉장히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어려운 와중에도 공연을 멈춘 적이 없는데 그래서 계속 노래만 할 수 있는 장소가 허락만 된다면 어디든 다 갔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오늘 공연 말고도 가수들은 행사를 많이 하죠. 행사는 이익을 창출해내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얼마 전 가끔 이렇게 제가 가진 재주를 가지고 뭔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봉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무조건 달려갑니다. 저번 주에도 제 28년 지기 예전에 그 거리의 시인들에서 랩을 담당을 했던 노현태 군이 저의 28년 지기 친구인데 이 친구가 지금은 봉사를 합니다. 어르신들을 위해서. 작은 극장에서 수많은 그러니까 어떤 가수들이든 다 초대를 해서 공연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엊그저께 공연을 또 재능 기부라고 하죠. 그래서 가서 할아버지 할머니들 앞에서 노래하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거기에 저 말고 두 가수가 누구냐면 미스트롯 출신 우승자들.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이분들은 다 알죠. 나는 뭡니까? 알긴 아는데 그분들은 벌써 어르신들을 그냥 휘어잡는 그 왜 그 홀린다 그러죠. 제가 맨 마지막 순서였는데 대기를 하면서 이렇게 떨어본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노친네들을, 이 어르신들을 어떻게 내가 홀려야 하나? 벌써 그 두 사람은 몸에 배어 있어요, 그냥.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그냥 여러분의 며느리가 되고 싶은, 딸이 되고 싶은 여러분 짜라짜라짜짜짜 이렇게 가는데 난리가 나는 거야. 근데 내가 이제 제가 나이가 제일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를 맨 끝순서에 놔둔 거예요. 그래서 헤비메탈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다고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 볼 수도 없고 금진사람 볼 수도 없고, 무대에 딱 올라오더니 올라왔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들 계속 보더니 웅성웅성 되는 거 있죠. 뭐 박수도 없고 저는 사나봐 가시나봐. 벌써 그런 소리들이 막 들리는데 미친 척하고 그나마 부른 노래가 사랑했지만이었는데 그날 그 노래를 부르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반응을 보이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떤 상황이든 할 수는 있구나. 포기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다음에 또 불러라. 나 그때는 밤이면 밤마다 아모르 파티도 준비하려고 그랬어. 엊그제 거기 그 행사장이 위로 콘서트를 한 그곳이 성북구청에서 마련한 행사였는데 거기를 가서 제가 굉장히 반가운 사람을 만났어요. 마스크를 쓰고 누가 아는 척을 하는데 오빠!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나한테 오빠라고 부를 사람 별로 없는데 <laughs> 이제 뭐 삼촌 이래야 되는데 누군가 했더니 거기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 부서에서, 성북구청에서. 제 예전 샤우트 팬클럽 부회장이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거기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반가워서 제가 반가우면서도 살짝 삐져가지고 호통을 쳤어요. 너는 부회장이란 인간이 오빠가 나는 니들이 그때 부르짖었던 것처럼 니들한테 나는 나의 자존심이고 오빠가 배신하지 않으면 우리는 배신하지 않겠다. 나는 항상 어디에 있든 공연장에서 공연하고 있겠다. 배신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배신은 걔들이 한 겁니다. 안 보여! 안 보여요. 강요는 할 수 없으나 물론 삶이 각박하고 먹고 사는 게 바쁘니까 그럴 수 있다 하지만은 음악 콘서트 보러 오는데 어째 삶이 각박하다는 걸 거기다가 결부시킵니까? 그리고 한 가지 뭐 여러분한테 호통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이번 3년의 시간 동안 코로나를 직격탄을 맞으면서 모든 가수들이 다 그랬겠지만 지금 저와 같이 음악을 했던 사람들 중에 지금 포기를 해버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직격탄을 맞아버린 거죠. 왜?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해버리고 포기를 하는 아우들과 동료들을 보면서 저는 어떻게든 버텼습니다만은 여러분, 제가 50을 넘기는 이 시점에서 저는 계속 가고 있는데 제 능력이 쇠하기 전에 더 많은 젊은 사람들이, 우리 팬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소문내주세요. 공연 재밌더라. 제가 하고 있는 이 헤비메탈 락 스타일이 지금 없어요. 안 하고 있습니다. 나오는 사람들도 없고요. 하지만 누군가가 묵묵하게 꾸준히 하고 있고 또 용기를 내서 나와줘야지만이 다시금 붐이 조성이 되고, 제가 마지막 예순이 되기 전까지도, 예순 넘어서도 하겠지만 공연만 올려달라고 하지 마시고 저희들이 공연을 하고 저희들이 사랑하는 음악을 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제가 마지막까지 그 젊은 사람들, 우리들만의 리그, 우리들만의 잔치를 만들지 마시고 막 얘기해 주세요. 재밌더라. 공연 보자. 젊은 사람들도 보여주고 싶은데 기회가 없어요. 왜? 방송에서는 한정적이에요. 하라는 노래만 시킨 대로 해야 되고, 아니면은 예능을 하라는 거예요. 나는 예능적인 그 능력이 없는데 병풍처럼 서가지고 예능인으로서, 저는 가수가 아닌 예능인으로서 삶을 마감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약속을 지키고 계속 할 것이니까 제가 빛을 내는 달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태양이 되어주시고 저를 비춰주십시오. 오늘처럼, 자, 이제 끝났어요. 다시 회복됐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저는 계속 달릴 테니 멈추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도 저희에게 소문을 보내주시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한테 우리 팬 여러분들이 과연 우리가 어떤 막강한 음악을 하고 어떤 음악을 하고 어떤 공연을 펼치는지 지금 이 자리에서 보여주십시오!